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해상의 싱생송의 박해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박해상의 싱생송 시즌2를 맞이해서 대통령의 노래라는 주제를 가지고 노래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승만, 윤보선, 박정희, 최규하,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김영삼, 김대중, 또 지난주 노무현 전 대통령까지 이렇게 모두 9분의 전 대통령 애창곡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그에 이어서 오늘은 제10부 대한민국 제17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애창가요 이거야 정말, 그리고 사랑이여, 이 곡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싱생송 시즌2를 맞아서 역대 대통령들의 애창곡을 지금까지 순차적으로 그 이야기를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각 대통령의 애창곡 자료를 지금까지 쭉 조사를 해오면서 대통령의 애창곡 방송하지 못한 많은 에피소드들과 더불어서 관련 정치인들의 에피소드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지금까지 방송에서 전해드리지 못했죠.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관련 정치인들의 애창곡 에피소드, 그 이야기는 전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laughs> 본 프로그램 박해상의 싱생송 시즌2는요, 대통령의 애창곡 이야기를 전하는 시간들이거든요. 네. <laughs> 근데 참 중요한 것은 그 대통령의 애창곡과 더불어서 관련 정치인들의 애창곡 자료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아주 그 획일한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공통점은 다름이 아니고요. 나 이런 노래 참 잘 불러요. 이 노래는 정말 제가 부르는 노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나의 애창곡이 바로 이 노래입니다 하고 자신의 애창곡을 드러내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 노래의 공통점, 밝혀서 득이 될 만한 노래들이었다. <laughs> 그렇습니다. 밝혀서 손해가 될 만한 곡은 하나도 없었어요. 정말 크게 득이 됐으면 되었지 손해가 될 만한 노래는 없었다. 따라서 대중가요를 가지고 대중들과 또 국민들과 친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아주 적절하게 이용을 한 측면이 있지 않나. 굉장히 좋은 거예요. <laughs> 네, 그런 점을 발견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 말고요. 그런 경우 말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이 노래가 정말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어서 그 노래를 작전적으로 노래를 자체를 그냥 섭취를 해버린 그런 경우가 있는 반면에 또 하나의 경우는 타고난 민감한 감수성, 그분의 가진 감성으로 인해서 한 곡의 노래를 우연히 듣고 그 노래를 정말 심정적으로 좋아하게 돼서 열심히 애창을 한 그런 애창곡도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애창곡이 그랬습니다. 뛰어난 감성, 그런 모습들이 그 노래 속에서 나타났거든요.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 이명박 전 대통령은 그와는 정반대 스타일. 다시 말씀드리면, 이 노래 이 상황에 꼭 필요해. 이럴 때는 이 노래가 꼭 필요해. 이렇게 생각이 되면 그 필요한 노래, 필요에 따라서 꼭 가지고 와서 열심히 연습을 해서 그야말로 섭취를 해버린 그 대표적인 경우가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의 <laughs> 경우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대표로 그 많은 정치인들 가운데서도 이 노래는 정말 필요한 노래야 라고 그래서 섭취를 한 그 노래가 바로 만남이라는 노래를 들 수가 있습니다. 노사연의 만남. 이 노래는요, 노랫말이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노랫말이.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러면 뭐야? 필연? 그것도 아니야. 그럼 뭐야? 너와 나의 바램이었어. 이 한마디에 정말 마음의 문이 안 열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너와 나의 바람으로 우린 만난 거야. 이건 우연도 아니고 필연도 아니야. 서로가 강렬하게 만나기를 바랬기 때문에 그 바램이 이루어진 거야. 그게 바로 우리의 만남이었어. 이야, 대단하죠 정말. 네. <laughs> 이보다 더 유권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오늘의 노래는요, 그 노래가 아닌 사랑이여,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애창가요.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 머물고 간 바람처럼 기약 없이 멀어져간 내 사랑아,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라. 지지 않는 사랑의 꽃으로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라 사랑이여 내 사랑아. 아, 사랑은 다 버린 불꽃, 아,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하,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 내 사랑, 오 내 사랑, 영원토록 못 잊어, 못 잊어. 우리의 만남은 우연도 아니고 필연도 아니고 너와 나의 바람이었어. 기가 막힌 말이잖아요. 말씀드렸다시피. 네? 이보다도 더 유권자에게 확실하게 다가갈 수 있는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애창가요, 지금 제가 불러드렸던 사랑이여, 이 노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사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세요. 지지 않는 영원한 사랑의 꽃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세요. 사랑이여, 영원한 영원한 내 사랑이여. 으아! 정말 기가 막힌 노래는 말이죠. 네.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노래, 사랑이여. 이 노래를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애창곡으로 즐겨 부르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사실 가만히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은 정말 많은 노래를 애창곡으로 갖고 계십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이와 걸맞지 않게, 예나 지금이나 나이와 걸맞지 않게 당시의 최고의 신곡들을 아끼고 사랑하고 또 많이 불렀다는 것은 익혔다는 이야기잖아요. 네? 그런 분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그렇게 정말 그 한 곡의 노래를 익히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었던 것인가? 그만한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명박 전 대통령은 정계에 입문하기 훨씬 전에 건설맨이었다는 거 여러분도 기억하시죠? 우리나라의 건설 그러면, 건설의 역사, 건설사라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그 주역이었거든요. 현대건설의 현장을 누비던 건설맨 이명박. 젊은 우리 기술자들하고 같이 함께 마음을 쏟고 교류를 하려면 그들 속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게 리더잖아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 토목건설 현장에 젊은 기술자들이 모였을 때 가장 많이 불렀던 유행가요가 바로 사랑이여 이 노래였다는 얘기입니다. 1980년대 초의 이야기죠.
이 노래를 바로 배운 거죠. 자기의 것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이 노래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애창가요로 남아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여러분 지금 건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토목 건설의 주역 이명박을 얘기하면서 정말로 초인 한 사람을 <laughs> 빼놓았습니다. 이분을 빼놓고는 우리나라 이 건설, 토목 건설에 관한 이야기를 정말 나눌 수가 없습니다. 누구? 그렇습니다. 정주영, 고 정주영 회장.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이명박 현대건설 사장이 정주영 회장을 간간히 만나게 되면은요, 항상 두 분이 같이 어깨동무를 하고 같이 부르고 직원들이 똑같이 큰 소리로 따라하고, 그리고 노래가 끝나면 정말 크게 박수를 보내고 환호를 보내고, 그래서 노래를 불렀던 정주영 회장님도 그렇게 흐뭇한 미소를 지을 수가 없었다 그럽니다. 바로 그 노래가 이 노래입니다. <laughs> 여러분, 자, 그러면 이 노래를 우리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자고요. 정주영 명예회장과 고 정주영 회장과 함께 불렀던 노래, 이거야 정말. 이거야 정말 만나봐야지 아무 말이나 해볼걸. 겨울 가고 봄이 오면 이 마음은 부풀고 나 혹시나 기다리는 그 사람이 올까봐. 이거야 정말 만나봐야지 아무 말이나 해볼걸. 봄이 가고 여름 오면 저 바다로 산으로 나 혹시나 만나려는 그 사람이 있을까. 이거야 정말 만나봐야지 아무 말이나 해볼걸. <clears throat> 바로 이 노래 이거야 정말. <laughs> 정말 많은 분들이 따라 불렀었죠. 학창시절 생각이 나네요. 소풍 가거나 여행 가면 이거 정말 버스가 뒤집어져라고 버스 안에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노래 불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한 곡의 노래로 회장님 이하 사장님 그리고 모든 현장의 기술자, 젊은 기술자가 한 마음이 될 수 있었다는 것. 이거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바로 대중가요의 힘입니다. 힘. 네. 그 외에는 달리 설명을 할 길이 없습니다. 네. 앞서서 불러드렸던 사랑이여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유시형, 유의형 형제. 그래서 형제 듀엣이죠. 유심초라는 형제 듀엣이 불러가지고 80년대 초에 어마어마한 인기를 얻었던 그런 노래였습니다. 그리고 이거야 정말은 윤항기 씨가 직접 작사 작곡을 하고 그리고 동생인 윤복희 씨가 불러서 역시 많은 사랑을 젊은이들 사이에 얻었던 그런 노래였습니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의 노래 이야기를 지금 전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이미 그 건설인으로서의 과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어떤 사람인지를 제가 일단 다음 백화를 통해서 좀 여러분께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제17대 대통령입니다. 재임 기간은 2008년에서 2013년. 일제강점기였던 1941년 일본 오사카에서 출생을 합니다. 1964년도 고려대학교의 총학생회장 직무대행으로 한일 국교 정상화 반대 운동에 참가를 했다가 검거가 되고요. 그리고 국가내란 선동이라는 죄목으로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을 선고받게 됩니다. 실제로 서대문 형무소에서 6개월간 복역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65년도에 현대건설에 입사를 합니다. 그리고 12년 만에 나이 35 되던 해, 그때 바로 젊은 나이에 사장이 됩니다. 그리고 10년 후인 1988년 45 되던 해에 현대건설의 회장으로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대한민국 샐러리맨들의 신화를 여기서 이루었다고들 평을 하고 있죠. 정계로 진출한 것은 1996년이었습니다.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거든요. 그리고 2002년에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고 2008년에는 대선에서 한나라당 후보로 출마를 해서 대한민국 제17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됩니다. 네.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 그 대통령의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 이제 다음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고 그 다음 대통령은 현직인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현재 영어의 몸인 박근혜 전 대통령과 현 재직 중인 문재인 대통령의 노래 이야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나중에 언젠가 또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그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대통령의 이야기 그 대단원의 막을 여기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가요 한 곡의 가벼움이 아닙니다. 하나의 작품, 이 시대의 정서를 그대로 안고 있는 대중가요.
우리의 작품이고 우리 모두가 공유하면 우리 모두의 것이 되는 겁니다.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박해상의 씽쌩쏭 시즌3에서 또다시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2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박해상의 씽쌩쏭 사연인가요? 대단원의 막을 내리면서 시즌2 마지막 노래 사랑이여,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애창곡 전하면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이여, 꿈처럼 행복했던 사랑이여, 머물고 간 바람처럼 기약 없이 멀어져간 내 사랑아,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라. 지지 않는 사랑의 꽃으로 다시 한번 내 가슴에 돌아오라. 사랑이여 내 사랑아. 아, 사랑 타버린 불꽃, 아, 사랑은 한 줄기 바람인 것을, 아하, 까맣게 잊으려 해도 왜 나는 너를 잊지 못하나. 오 내 사랑, 오래 사랑 영원토록 못 잊어. 감사합니다. 못 잊어.